자, 일단 지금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 년 전 최고점이었던 약 천이백 원을 찍고 그 고점을 지금 이 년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조정을 받아왔었던 셈입니다. 그럼에도 보시는 대로 이 년 만에 다시 알에스아이 지표, 이 알에스아이 상대강도 지수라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상 과매수 구간까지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 즉 이 저점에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전에도 과매수 구간까지 진입을 했을 때 역대 최고점을 찍었던 것처럼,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전 고점을 깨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둘 수가 있는데요. 심지어 이제 내년이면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요. 늘 그랬던 것처럼 그 반감기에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서 앞으로 최소한 단기간 이런 모양의 에이비씨 상승 파동이 나와줄 텐데, 그래서 조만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미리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세부 타점이 나오는 대로 매수 신호 드리고 다같이 진입까지 해볼 예정인데요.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일일 일요일 아침 아홉 시 십사 분에 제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셔서요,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 여덟 시에 바로 매수 신호로 답장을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룸네트워크 추천드렸고, 보시게 되면 매수가는 백육십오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사백구십오 원, 그리고 비중은 오십 퍼센트만큼 들어가라고 이렇게 신호를 남겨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시면요, 이전 고점을 상방 이탈하였고 그 상승 파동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매수를 하여서 이전 최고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가겠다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짧은 상승, 이런 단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그 상승에 대해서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부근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영 점 삼팔이 부근까지 내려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월 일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시월 사일 부근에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전 역대 최고점을 뚫는 약 사백구십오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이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이 코인뿐만이 아니라 지금 시점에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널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삼 번, 숫자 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저희 소통방 미리미리 꼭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기 에이비씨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렇게 에이비씨가 만들어진다는 건 앞으로 더 큰 규모의 large A 파동이 다시 완성이 된다는 거고, 그럼 또다시 B 파동 조정 후에 C 파동 상승으로 다음 사이클의 상승이 시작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large C 파동 상승과 다음 상승장이 겹치면서 이전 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존의 크로노스 코인 크게 물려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나와주게 될 이런 반등을 먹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유있게 미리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앞으로의 대응까지 받으셔서 오히려 수익까지 가져가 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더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먹거리가 있는 코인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매일 수십 개 코인들 차트를 하나하나씩 다 비교 분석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지속적으로 뽑아내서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기도 하니까요. 웬만하면 꼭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다른 코인들도 세부 매수 타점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튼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시점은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요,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줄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 가격대는 조정 이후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저희는 그 급등이 나오기 전 그 찰나, 그 찰나에 진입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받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아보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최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이전 역대 최고점이었던 천이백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요, 지금 가격에 비하면 대략 열 배 정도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해서 약 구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조만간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과연 그렇게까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비트코인 반감기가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전 고점만 다시 가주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열 배 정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구 빨리빨리 할 수 있다라는 점, 이런 타이밍이 주는 효과도 꼭 잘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잠깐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잠깐 여기서 물리더라도 결국 다음 상승장에서는 이 비트코인 또한 이전 고점을 뚫어줄 거고, 그 상승까지 올라가는 동안 알트코인들 먹거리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지금 시점은 사실상 비트코인 반감기 주기인 사 년에 한 번꼴로 올까 말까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아래 번호로 숫자 남기셨을 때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열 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요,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은 그 다음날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드리고 코인 정보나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이 시장은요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이 실시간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그런데 그 유튜버 말만 듣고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여기서 같이 해볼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 혼자서 스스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기존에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굳이 내 돈 나가는 거 따져보자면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올라오는 영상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